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커피 쉬폰케이크. 박력분 80g, 베이킹파우더 2g, 소금 1g, 계란 2개, 커피믹스 17g, 따뜻한 물 30g, 포도씨유 40g, 설탕 A 50g, 설탕 B 65g 준비. 따뜻한 물에 커피믹스를 넣고 섞어주세요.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는 혼합해서 체질 2회 해주세요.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해주세요. 머랭치기 볼에 흰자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설탕을 3번에 나눠 넣으며 믹싱을 해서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주세요. 거품기로 머랭을 들어 올렸을 때 머랭 끝이 휘어지면 머랭 완성입니다. 다른 볼에 노른자, 설탕 A, 소금을 넣고 아이보리 색이 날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노른자 반죽에 커피물과 포도씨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체질한 가루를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머랭을 2회에 나눠 넣으며 가볍게 섞어주세요. 쉬폰틀 사이즈 지름 15cm. 쉬폰틀 안에 물 스프레이를 뿌려주세요. 준비한 틀 안에 반죽을 붓고 윗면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틀을 탁탁 쳐서 기포 정리를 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키친타올 4겹을 깔아주세요. 틀을 넣고 도명 뚜껑을 덮은 후 수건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190도 10분 설정해서 가열해주세요. 10분 후 인덕션 팬 요리 170도 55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틀을 뒤집어서 충분히 식혀주세요. 충분히 식었으면 틀을 제거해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